자, 환경보건 56문항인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제 빨리 할게요. 자, 1번 공기의 오염과 인공열로 인해 도심의 온도가 주변 지역 온도보다 높은 것, 열섬 현상. 자, 2번 다수인이 밀집한 실내에서 불쾌감, 두통, 현기증, 구통 일으키며 이산화탄소에 의해 발생하는 것, 군집독. 3번 높이가 증가할수록 기온도 올라가는 현상으로 바람이 없는 맑게 개인 날, 춥고 긴 겨울날에 흔히 발생하는 현상은 기온역전. 원래는 높이가 증가할수록 기온은 떨어져야 되죠. 4번 온실 효과로 인해 태양의 해로운 자외선을 차단하지 못하여 피부 착색, 피부암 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것은 이거는 오존층 파괴. 여기 해로운 자외선을 차단하지 못한다. 오존층이 차단해주죠. 자, 5번 온실 효과로 인해 해수면의 온도가 평소보다 상승. 엘니뇨. 6번 인체에서 비타민 D가 형성되도록 작용하고 건강선이 있는 광선. 일단 비타민 D, 자외선. 자, 7번 고열의 직사광선을 장시간 받아 발생하는 일사병의 원인 되는 거 적외선. 이 적외선이 따뜻함을 주는 거니까요. 자외선은 소독. 8번 수질오염 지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 대장균 지수가 낮을수록 수질의 오염도는 낮다. 2. 과망간산 칼륨 소비량이 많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낮다. 이게 과망간산 칼륨이 어디서 나오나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이거 설명 안 해도 되죠? 과망간산 칼륨은 중크롬산 칼륨, 과망간산 칼륨은 화학적 산소 요구량. 자, 생화학적하고 화학적하고 비슷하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런데 생화학적은 미생물이 분해해요. 화학적은 산화제. 그 산화제가 과망간산 칼륨. 자, 과망간산 칼륨 소비량이 많을수록 수질의 오염도는 높겠죠. 3. 용존산소량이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은 게 아니고 낮다. 4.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낮은 게 아니고 높은 거죠. 5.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9번 수질오염 지표. 아까 요게 기출이고 이게 변형이에요. 자, 1번 대장균 지수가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이거네요. 그죠? 다른 거는 다 똑같죠. 그죠? 낮다, 높다. 그죠? 자, 10번 똑같은 거예요. 1번 대장균 지수가 낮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낮은 거죠. 그죠? 이 과망간산칼륨 소비량이 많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이거죠. 그죠? 그죠? 높다. 자, 그 다음 똑같고요. 11번 변형이에요. 1. 대장균 지수가 낮을수록 수질의 오염도는 낮다. 2번 과망간산칼륨 소비량이 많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은 거죠. 3. 용존산소량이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낮다. 이거죠. 자, 12번 수질오염 지표. 1. 대장균 지수가 낮다. 수질의 오염도가 낮다. 2. 과망간산칼륨 소비량이 많다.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3. 용존산소량이 높다. 수질의 오염도가 낮다. 4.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다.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그죠? 아까는 뭐였나요? 이거였구나. 그쵸. 자, 그 다음 5번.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을수록 수질의 오염도가 높다. 자, 13번. 자, 식중독 일으키는 거. 이거는 이거죠. 바보, 버뮤다, 삼각지대, 청아, 네가 나를 먹이는구나, 에르고. 견과류 씹으면 아프겠다. 조미. 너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해? 터트려버린다? 테트로도톡신. 자, 바지락꿀, 있네. 바보. 자, 버뮤다 삼각지대 무스카린, 조미, 미틀로톡신, 먹이는구나, 에르고톡신, 청, 아미그달린. 자, 14번. 바지락꿀, 베네루핀, 감자, 솔라닌. 15번 식중독, 바지락꿀, 베네루핀, 버섯, 무스카린, 조미료, 미틀로톡신. 자, 16번 식중독, 바지락꿀, 베네루핀, 버섯, 무스카린, 조개, 미틀로톡신. 맥각, 에르고, 네가 나를 먹이는구나, 에르고. 17번 식중독, 1. 바지락꿀, 베네루핀, 버섯, 무스카린, 조개, 미틀로, 네가 나를 먹이는구나, 에르고, 청, 아미그달린. 자, 18번 습지의 보호와 지속가능한.
이거죠. 자, 폐기물 바젤, 파리 온실가스, 교토 이산화탄소. 자, 람사르 습지, 몬트리올 CFC. 자, 일단 습지 보호 지속 가능 람사르. 자, 유해 폐기물 질질. 자, 폐기물이니까 질질질 나요. 바젤, 바젤, 질질질. 자, 지구온난화 일으키는 이산화탄소 배출 억제. 자, 이산화탄소는, 자, 이산화탄소 배출 억제인데, 자, 교토예요, 교토. 자, 이산화탄소 배출 억제 교토. 자, 그런데 21번 교토 의정서 대체한 거 파리. 교토 파리. 교토 파리. 미치겠죠, 그죠? 자, 22번 오존층 파괴 물질인 CFC 몬트리올. 몬트리올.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죠? 23번 물의 오염도 지표 중 용존산소. 자, 용존산소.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 자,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 감소. 제가 이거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하라 그랬냐면, 자, 염분이 높다. 그러면은 산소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24번. 자, 용존산소 1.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 감소라 그랬죠. 자, 온도가 낮을수록 용존산소 증가. 이거네요. 25번. 자, 같은 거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용존산소 1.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 감소라 그랬어요. 2. 온도가 낮을수록 용존산소 증가라 그랬어요. 3. 부유물질이 많으면 용존산소가 감소되겠죠. 더러운 물이니까. 자, 26번 용존산소 1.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 감소. 2. 온도가 낮을수록 용존산소 증가. 3. 부유물질이 많으면 용존산소 감소. 4. 하천수가 심하게 오염되면 용존산소 감소. 27번 이제 감 오죠. 1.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 감소. 2. 온도가 낮을수록 용존산소 증가. 3. 부유물질이 많으면 용존산소 감소. 4. 하천수가 심하게 오염되면 용존산소 감소. 5. 식물성 플랑크톤이 급격히 번식하면 용존산소 감소.
자, 이게 이제 식물성 플랑크톤 이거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하는데 얘가 급속하게 번식했다? 물속에 먹을 게 많구나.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들어왔다. 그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자, 28번 음식 찌꺼기, 낙엽, 분뇨, 혼합, 세균, 방선균, 곰팡이 등을 이용하여 비료를 만드는 방법은 퇴비. 29번 처리 비용이 낮고 공정 간단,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다. 매립법. 묻으면 되는 거죠. 그죠? 자, 30번 가장 위생적이며 병원 쓰레기 처리법. 하지만 높은 연료비, 경비, 소각. 병원 쓰레기는 소각이죠. 31번 쓰레기 처분장 중간 지점에 임시로 적재시켜 놓은 곳, 이게 적환장이래요. 적환장. 이게 보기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찾아 놓은 거예요. 자, 32번 화학적. 지금 이제 우리가 이거예요. 화학적 보존법은 뭘 쳐? 그죠? 소금 치고, 당 치고, 그 다음에 산 치고, 그 다음에 훈연도 연기를 어쨌거나 없는 걸 집어 넣어주는 거죠. 물리적은 뭐라 그랬어요? 물리적은 자연에 있는 거, 건조, 냉동. 그러니까 건조는 물 빼는 거, 냉동은 온도, 자연에 있는 온도 낮추는 거, 밀봉은 뭐 공기 빼는 거, 요런 거예요. 가열은 물 넣는 거죠. 그죠? 열과 물. 그래서 그 자연에 있는 거를 조작하는 것은 물리. 자, 그 다음, 그러니까 가열은 그 온도를 높인다. 이렇게 생각해요. 화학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뭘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화학적 보존법. 가열, 건조, 냉장, 밀봉, 절임. 절임. 자, 33번 물리적 보존법. 가열이네, 가열. 그죠? 온도를 높인다. 염장, 당장, 산, 훈연 다 화학적. 자, 34번. 자, 식품의 물리적 보존법 중 수분을 15% 이하. 물 빼는 거네요. 그죠? 이거는 건조죠. 건조. 건조. 수분 빼는 거, 물 빼는 거, 건조. 35번 물리적 보존법 중, 자, 공기 차단. 공기 차단은 뭐겠어요? 이거는 밀봉이죠. 밀봉, 공기 차단. 자, 36번. 자, 물리적 보존법 마이너스 5도 이하. 자, 이거는 온도 낮추는 거. 그죠? 냉장이죠, 냉장.
자, 이거 잠깐만요. 정확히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냉동, 냉장. 자, 37번 환경오염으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 1. 빙하 증가 2. 산성비 감소 3. 이상기후 증가. 주는 문제죠. 38번 유기물질의 과다 유입으로 발생한 수질오염 상태 1. 탁도가 낮아진다? 아니죠. 2. 용존 산소량이 높아진다? 아니죠. 3. 부유물질량이 줄어든다? 아니죠. 4. 암모니아성 질소가 줄어든다? 아니죠. 5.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아진다. 이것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2021 09 보면 여기에 암모니아성 질소는 하수, 공장 폐수, 분뇨 등의 혼입으로 되면 여기 이제 더러운 물일수록 암모니아성 질소가 늘어나겠죠. 자, 39번 여기 있네요. 하수, 공장 폐수, 분뇨 등의 혼입으로 나타나는 현상 1. 탁도가 낮아진다. 2. 용존 산소량이 높아진다. 3. 부유물질량이 줄어든다. 4. 암모니아성 질소가 높아진다. 자, 40번 포도상구균 이거 뭐예요? 균 독 이름 알아야 되죠? 장독소, 엔테로톡신. 자, 41번 복어중독, 너 이렇게 베개 빵빵해 터트려버린다. 테트로도톡신. 42번 통조림, 레토르트 식품 섭취, 보툴리누스 식중독 일으키게 되는 원인. 자, 요거는 신경독이죠. 뭐 사실은 보툴리눔 독소인데. 자, 43번 다음 중 2차 대기 오염 물질은, 자, 2차 대기 오염 물질 뭐라 그랬어요? O3 스모그 펜. O3 스모그 펜. 자, 44번 다음 중 2차 대기 오염 물질로 묶인 것은 O3 스모그 펜, 오존 스모그 펜. 자, 45번 고도 20에서 30 대기층에 있으며 태양의 자외선을 막아준다. 이거는 오존층이죠. 그 멀리 있는 오존층은 착한 오존층, 가까이 있는 오존층은 나쁜 오존층, 뭐 그렇게 쉽게 하라 그랬어요. 자, 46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대기오염 현상. 공장이나 자동차 배기가스. 자, 산화되어 지상으로 강하. 자, 생태계 교란, 삼림, 황폐화, 철제 구조물 부식, 산성비. 47번 어패류를 먹고, 이건 뭐 장염 비브리오, 그죠? 이거 틀리면 안 돼요. 어패류를 먹고. 자, 48번 우유 유제품, 돼지고기, 살모넬라.
자, 49번 겨울철. 자, 여기 겨울철이라 딱 되어 있죠, 그죠? 구토 분변, 노로바이러스예요. 노로바이러스. 굴. 이거는 굴이에요. 겨울철 노로바이러스. 50번 토양에 분포된 병원체가 식품 침입. 자, 흙, 웰치. 아직 뭐 시험에 기출에는 안 났는데 밑에 보기가 있어서 한 거예요. 자, 51번 도시 하수처리 방법. 자, 우리 정수처리 방법은 사전 여과죠. 그런데 하수처리는 사전 앞에 스크린, 스크린, 사전 활성원이. 52번 다음에서 의심할 수 있는 식중독, 급식으로 햄버거. 자, 끝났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용혈, 요독 증후군. 이거 뭐예요? 장출혈성 대장균 O157. 자, 53번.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빈번 결혼식장 뷔페 음식 포도상구균. 자, 54번. 용존산소량이 높은 물. 1. 염분이 높다. 2. 온도가 낮고 깨끗하다. 이거죠. 그죠? 3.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다? 아니죠. 4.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다? 아니에요. 5. 식물성 플랑크톤이 많이 번식? 아닙니다. 55번 신축 아파트 가족들이 두통, 피부염, 눈과 목의 따가움. 자, 새집증후군이죠. 새집증후군. 자, 요런 거 주는 문제. 58번 폐기물로 모아 묻는 폐기물 처리 방법으로 지하수 오염시킨다. 그냥 묻는 거죠. 그죠? 자, 이거는 매립이죠. 매립. 매립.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게요.